윤석열 후보 처가의 가족회사가 아파트 개발 당시 특혜를 받았다는 의혹에 대해 경찰이 최근 정식 수사로 전환했습니다. 특히 윤 후보의 처가가 맡았던 사업만 개발 부담금을 한 푼도 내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준엽 기자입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 칠월 준공된 경기 양평군 공흥지구 아파트 단지 모두 삼백오십 세대입니다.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의 장모와 처남, 처형이 있는 가족회사 A업체가 개발에 참여했습니다. 개발 과정에서 여러 특혜 의혹이 불거졌습니다. 이 년 가까이 지난 인허가 기간을 A사 요청도 하지 않았는데 연장해줬다거나 농사지을 의사가 전혀 없었는데 농지를 사 농지법을 위반했다는 의혹이 대표적입니다. 지난달부터 내사를 벌이던 경찰은 최근 정식 수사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와이티엔 취재 결과 또 다른 의혹이 수사 대상인 점이 확인됐습니다. 윤석열 후보 처가 회사가 개발 부담금을 한 푼도 내지 않았다는 점에 경찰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봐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 부분도 수사를 해야 되겠죠.
개발 사업으로 땅의 형질이 바뀌게 되면 오른 땅값에서 개발 비용과 자연 상승분 등을 빼고 일부를 개발 부담금으로 내야 합니다. 와이티엔이 확보한 정보공개 청구 결정 통지서입니다. 지난 이천십일 년부터 현재까지 양평군 공동주택 개발 사업은 모두 아홉 곳. 이 가운데 윤 후보 처가의 개발 사업에만 개발 부담금이 전혀 부과되지 않았습니다. 이대로라면 개발에서 얻은 땅값 차익이 사실상 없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지난 이천십팔 년 A업체 감사보고서에 명시된 분양수익은 팔백억 원에 육박하고 감리회사가 책정한 사업비용 칠백사십억여 원을 고려하면 의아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